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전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그린 애플을 이야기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애플이 이제 워낙 인기 제품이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사게 되는데, 애플의 정책이 이제 친환경 정책으로 하면서 뭐 백 퍼센트 어, 그린 애플로 가겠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리사 피 잭슨 그린 애플이라는 주제인데, 리사 잭슨이 누구냐면은요, 육십이 년생입니다. 이 사람은 이제 American chemical engineer, 그러니까 미국 화학 엔지니어였는데, 이분이 served as the administrator of the United States Environmental Protection Agency, 그러니까 미국 환경관리국의 어, 일종의 이제 administrator였다는 것이죠. 관리자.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삼 년. She was the first African American, 그러니까 흑인이었네요. Hold that position, 그런 자리를 차지한 사람 중에서는 처음으로 여자였다는 거예요. 자, 리사 잭슨은 열두 번째, 그러니까 환경부 장관이었다. 뭐 이런 뜻이 되겠, 되겠고요. 육십일 세. 아, 미국 환경보호청장 이렇게 지냈다는 것이고요. 프린스턴 대학 나왔네요. 툴란 대학. 자, 민주당이네요. 자, Apple revolutionized consumer technology. 그래서 애플이 지금 혁명화했다는 거죠. Consumer technology. 그러니까 일종 쉽게 말하면 미국 환경보호청장을 지낸 이분이 지금 애플로 갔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제 그 소비자의 그런 기술을 이제 그 혁명으로 만들었다는 거죠, 애플이. 그래서 now it's focus on the climate crisis. 지금 기후 위기 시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company의 head of environment, 환경, policy, 정책, 그다음에 social initiative, 사회 주도권, 주도성, 바르 뭐 이런 거에 어떤 head 수장으로서 리사 잭슨은 require 요구하고 있다는 거죠. The same kind of innovation, 똑같은 종류의 혁신과 integrity를, integrity라는 말은 성실, 청렴도, 신뢰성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애플이 그린 애플 정책을 취하면서 어떤 그 소비자들로 하여금 혁신과 어떤 integrity, 어떤 신뢰성을 어, 요구하고 있다는 것이죠. We bring to our product, 우리 제품에게 가져오는. 그러니까 아, 애플이라는 그 핸드폰을 만들기 위해서 하청업체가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런 하청업체들도 전부 다 이런 혁신과 integrity를 요구하면서 선도를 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가 되겠고요. 자, 이분이 누군가를 검색해 봤더니 이렇게 나와 있어요. 타임지에. 지금 타임지 자료가 지금 캡처해왔는데, 아, 이분의 정책은 뭐냐면, 음, 애플 제품 전반에 소재를 이제 활용, 활용하겠다. 그러니까 인증된 재활용, 재활용 희토류 원소 사십오 퍼센트. 애플이 당사 기기에 재활용하도록 희토류 원소를 도입한 이래 가장 뚜렷한 증가세가 있었다는 거. 그 다음에 재활용된 주석의 삼십 퍼센트, 아이폰, 아이패드, 뭐 에어팟, 맥 기반, main logic board의 solder에 백 퍼센트 재활용 주석을 사용한다.
코발트 십삼 퍼센트, 뭐 아이폰 배터리를 만드는 데 사용한 소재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재활용된 금, 아, 아이폰 십삼 및 아이폰 십삼 프로의 main logic board 도금과 전면 후면 카메라의 와이어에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 금을. 이것이 굉장히 애플의 기념비적 성과를 달성하고자 재활용 금만 사용하는 공급망 구축을 했다는 것입니다. 어, 그러기 위해서는 뭐 타즈 시스템이라는 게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 이 자석을 분리하고 희토류 원소를 회수하는 어떤 그런 시스템이 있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데이지라는 프로그램은 이제 총 이십삼 종의 아이폰을 분해할 수가 있고, 또 로봇 데이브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희토류 자석과 텅스텐, 강철 등을 회수한다. 아, 사진을 검색해 봤더니 이렇게 지금 아예 이렇게 기계가 있다고 합니다. 이런 기계, 기계류가. 그래서 애플이 귀중한 자원을 더 많이 회수할 수 있도록, 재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시스템이 이렇게 있다는 것이고, 이 사진은 텍사스 오스틴의 소재 어, 복원연구소라고 합니다. Material Recovery라고 하는데, 이런 복원연구소에서 어, 어떤 아까 타즈 방식이었다고 했잖아요. 이런 어, 완전히 분해하는, 깨는 이런 기계가 있다고 그래요. 그렇다면은 삼성은 어떠냐? 삼성. 삼성도 못지않죠. 갤럭시 에스 이십삼에 탑재된 재활용된 어떤 소재 부품을 보면 이 케이스 전면 유리 재활용 알루미늄 쓰고 있다는 것이고, 재활용 유리, 스피커 upper part는 폐생수 생수통 재활용 플라스틱을 쓰고 있다는 거, 폐어망 같은 거, 에스펜 커버, 그다음에 스피커 같은 경우도 재활용 플라스틱, 뭐 볼륨키, 뭐 역시 생수통 다 이렇게 재활용 알루미늄을 쓰고 있는 단계라는 것인데, 이제 애플 같은 경우는 이런 전용 빨, 이렇게 빻는 기계를 빻는, 핸드폰을 빻는 기계 같은 걸로 통해서 백 퍼센트 수거, 수거하겠다는 그런 의지를 갖고 있다. 뭐 그런 이야기가 되겠네요. 자, 내용 보시면 After leading the Environmental Protection Agency, 그래서 환경국을 이끌으면서 아까 이천십삼 년까지 under President Barack Obama, 아하, 버락 오바마 행정부 시절에 환경부 장관이었네, 이분이, 잭슨은. 그래서 애플에 이제 합류를 하게 됐는데 은퇴 후에 그녀의 decade of work, 몇십 년간의 일은 there is something that I will put up there in my career right up alongside my time in government service. 그러니까 정부에서 일을 했었잖아요. 그런 시간에 따라서 이제 자기 커리어도 이제 똑바르게 어, put up 증가가 이제 된 것이죠. 그러니까 공무원 하면서 다시 이제 사기업으로 간 케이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오 년 동안에 자기의 이런 공직에 있으면서의 경험이 녹아나 있다. I'm really proud Jackson has steered the company. 그래서 회사를 이렇게 움직이는 것이 기쁘다는 거예요. 자랑스럽다는 거예요. To 어떤 쪽으로? Carbon neutrality across its global corporate operation. 그러니까 지구촌에 있는 그런 기업들이 어, carbon neutrality, 그러니까 탄소 중립 쪽으로 가고 있잖아요. 이것을 해서 회사를 그렇게 방향으로 steering, 이렇게 몰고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proud, 자랑스럽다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push for supplier, 그런 공급업자들을 이제 push 밀어가지고 use renewable energy, 그렇죠. 친, 친재생 에너지를 쓰겠다는 것이고, 어, spearhead, 선봉에 서고, 서고 있다는 거죠. 어떤 racial equity라든지 인종 어떤 평등, 그다음에 justice initiative, 그런 정의 구현, 뭐 이런 거에 어떤 선봉을 서겠다. 아, 아이폰 십사 프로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recycle된 그 골드, 어, 금을 쓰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어, circuit board, 그러니까 이런 회로판에다가 금을 어, 치-, 그 재활용 금을 쓰고 있다는 얘기고, 이 특히 이제 이 텅스텐 같은 경우는 taptic 엔진, 우리가 이제 진동 엔진, 엔진이라고 해요. taptic이. 그러니까 뭐 진동으로 온다거나 이렇게 진동 엔진 같은 경우 어, 백 퍼센트 이렇게 쓰고 있다는 것이죠. 텅스텐을. Arsenic 에이에스라고 하죠. 이제 비소 같은 경우도 어, 이렇게 제-, 환경으로 쓰고 있다고 개발하고 있네요. 어, 녹주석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베릴륨. 심각한 폐질환을 유리하고, 유발할 수 있는데 이런 녹주석 같은 경우도 재활용하고 있고요. 납땜 소재 이런 것들을 지금 재활용하고 있다. 그래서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에는 대략 오 점 삼 billion 달러, billion 그의 mobile phone이 지금 더 버려지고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 그 중에 십칠 퍼센트만이 이제 그 recycle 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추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she is currently working toward carbon neutrality across Apple entire business. 그러니까 애플 전체 이 회사에서 지금 탄소 중립을 지금 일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천삼십 년까지 supply chain 공급망을 이제 마-, 만들겠다는 것이죠. 자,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reducing the fossil fuel, 그러니까 탄소, 탄소 그 연료를 줄인다는 것이잖아요. 이것이 used to 사용되어지죠. Produce Apple product. 그러니까 애플 제품을 만드는데 이제 화석 연료를 이제 줄이겠다는 걸 의미한다. 그래서 grapple with 지금 싸우고 있다는 것이죠. 뭐과 환경 그런 햄, harm, 해, 해와 좀 다투고 있다는 것인데 이 harm은, 이 harm은 어떤 거냐면 caused by 누가 야기해? Extracting essential metal. 그렇죠. 중요한 어떤 메탈을 추출할 때 나오는 어떤 그런 해가 있다는 거잖아요. 그것을 지금 싸우고 있다는 것이죠. 줄이기 위해서. 그리고 prioritizing recycling component. 그러니까 재활용 그런 요소들을 이제 우선순위로 주겠다는 거죠. When 언제? 아, device are thrown away. 어떤 장, 장비들이 버려지고 recycle material을 사용하는 것이죠. Shiny new one. 아주 반짝반짝 빛나는 새로운 것을 만들기 위해서는 recycle된 재료를 쓰겠다. 그래서 사십 퍼센트의 recycle material in the MacBook, 맥북 에어 같은 경우는 사십 퍼센트가 recycle material 쓰겠다는 것이고요. 엠투 칩 같은 경우에 그런 것은 그냥 cut its emission impact by thirty percent. 삼십 퍼센트 정도 그 emission, 그러니까 배출 그런 충격을 좀 줄여가겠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a lot is involved. 많은 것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Consider the effort. 노력을 고려해 보시고요. Pictured here. 여기서 한번 그림을, 큰 그림을 그려보세요. Make the iPhone more sustainable. 그래서 아이폰을 더욱더 지속 가능하게 만들기 위한 큰 그림을 한번 생각해 봐라. 이렇게 지금 글을 맺고 있습니다.
어, 많은 것이 있지만 어떤 그 친환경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런 전기죠. 어, charge a device should come from renewable energy죠. 그러니까 재생 가능한 에너지로부터 지금 충전을 하겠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애플에서는요, 어, 브라운 카운티주에서 텍사스에서는 이천십구 년에 그 회사가 삼백이십 메가와트의 삼백이십 메가와트의 아이피 Radiant Solar 프로젝트를 지금 투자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consumer source clean energy죠. 소비자를 더욱더 깨끗한 에너지로 도와줄 수 있는 그런 radiant 그런 태양 그런 프로젝트를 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life cycle carbon footprint, 그러니까 탄소 발자국의 사이클이죠. 아이폰 십사 프로 같은 경우는 백이십팔 기가의 그런 저장이 육십오 킬로그램이라고 하는데, 아, 이것은 equivalent to 뭐과 똑같냐면 driving 백육십 마일을 gas powered car, 그러니까 휘발유차로 백육십 마일을 운전하는 것과 같은 가치가 있다고 합니다. 탄소 발자국이. 자, production make up 그래서 eighty-one percent of this footprint. 그래서 이런 그, 그 footprint의 팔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 있다는 것이고 생산이. 그래서 애플은 계속 그런 어, 관련 그 배출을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래서 아이폰 십사 같은 경우는 이십 퍼센트가 이제 이런 어, manufacturing electricity is sourced from clean energy. 그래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친환경 에너지로 소스를 삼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carbon footprint가 이제 나올 거 아니에요. 십오 퍼센트 정도가. 어, 그래서 이제 다양한 사람들이 이런 device를 다른 곳에서 사용하다 보니까 아, 보통 아이폰 같은 경우는 require 오십사 퍼센트가 less 에너지가 덜린다는 거예요. 미국의 그 에너지 어, 레벨보다도. 근데 mandate란 말을 했으니까 미국에서 그 에너지국에서 지정된 mandate, 지정된 어떤 레벨보다도 어, 에너지를 좀 덜 쓰고 있는 것이 아이폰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네요. 자, 오늘은요, 아이폰, 즉 애플, Green Apple로 지금 방향을 어, 하면서 어, 백 퍼센트 그 recycle된 재료를 쓰고 있고, 그렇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장비를 투자해서 그걸 이렇게 깨고 있고, 그렇게 해서 이제 정밀하게 아주 하고 있고, 관련된 기업들도 똑같은 그런 recycle된 또는 renewable energy, 재생 에너지를 써서 만들어라고 이제 그 압력을 넣고 있는 상황이다. 이런 내용을 또한 다뤄드렸습니다. 친환경으로 가야만이 이제 기업도 살고 또 기업의 이미지도 좋아지고 하니까 그렇게 이제 서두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어, 환경 관련 문제로서 Green Apple 이야기를 다뤄드렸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